여보, 오늘 또 우리 엄마한테 집에 와달라 했어?
응, 아까 서준이가 울음을 안 그치더라고. 어머님한테 도와달라고 전화했지.
그래? 당신 집에서 애 보느라 많이 힘든 건 알겠는데 매일같이 엄마한테 전화해서 도와달라 하는 건 좀 자제해줘. 엄마도 하는 일이 있고 생활이 있으시잖아.
아니, 그럼 어쩌라고. 나는 애도 처음 낳아본 거고 혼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단 말이야.
당신 힘든 건 알겠는데 그래도 벌써 서준이 태어난 지도 반년이 다 되어가는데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면 어떻게 하냐? 빨래도 청소도 밥이랑 반찬까지 전부 우리 엄마 불러서 해달라고 하고 있잖아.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부르라고 한 건 바로 어머님이야. 다 도와주실 것처럼 이야기해놓고 뒤에서는 당신한테 힘들다고 못하시겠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당신이 해준 밥 먹어본 지가 1년도 넘은 것 같아. 처음 임신했을 때는 입덧 심하다고 못해줬고 나중엔 배가 불러오니 몸 움직이기 힘들다고 맨날 배달음식만 먹었잖아. 서준이 낳고 지금까지는 당신 힘드니까 나도 참고 있었는데 이제 슬슬 집에서 하는 일은 당신도 해야 하지 않을까?
진짜 몸이 힘든데 어쩌라고. 당신이 임신해봤어? 애 낳아봤냐고. 어떻게 그렇게 쉽게 말할 수가 있어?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뭐라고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잖아. 그런데 매일 우리 엄마 불러서 애 봐달라, 빨래 해달라, 밥 해달라 하고 당신이 직접 해볼 생각은 아예 안 하는 거야?
나중에 몸이 좋아지면 알아서 한다니까? 어머님이 먼저 도와주시겠다고 하는데 당신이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어머님도 솔직히 좀 그렇다. 이 정도도 안 해주면서 손주 볼 생각을 하셨던 거야?
아니, 서로 적당히 하자는 거지. 지난주에만 엄마가 5번이나 집에 와서 일해주고 가셨잖아. 이제는 당신이 알아서 할 때도 되지 않았나 해서.
아, 몰라. 진짜 힘들다고. 그런 말 할 시간에 빨리 일 끝내고 집에 와서 서준이 좀 봐줘. 올 때 지하철역 앞에 떡볶이집에서 포장 좀 해와. 나 아직 저녁 안 먹었어.
원래부터 집안일 하는 걸 힘들어하던 아내였는데 아이 낳은 뒤로는 완전 손을 떼버리더라고요. 처음에는 얼마나 힘들면 그럴까 싶어서 저도 많이 도와주고 저희 어머니도 집까지 찾아오셔서 육아나 집안일을 대신 해주셨는데 이젠 버릇이 된 것 같아요. 스스로 하려는 생각도 없고 아이 보다가 조금만 힘들면 시어머니를 호출하질 않나 밥은 할 생각도 없이 뭐가 먹고 싶으니 만들어달라는 말을 일상으로 합니다. 저희 어머니도 하는 일이 있으시고 본인 집안일까지 하셔야 하는데 허구한 날 며느리가 불러서 이거저거 해달라고 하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셨죠. 아내를 어르고 달래봐도 말이 안 통하고 점점 화가 나던 참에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여보, 오늘 당신 퇴근하고 저녁에 갈비 먹으러 가자. 서준이는 어머님 댁에 맡겨두고 둘이 나가서 저녁 먹고 심야 영화까지 어때?
외식하자고? 아까 엄마한테 들었는데 당신이 오늘 낮에 서준이 봐달라고 집으로 엄마 불렀다면서? 오는 길에 반찬도 가져다 줬다는데 그냥 집에서 밥 먹으면 안 될까?
그냥 나가서 먹으면 안 돼?
왜? 무슨 일이라도 있어?
날이 따뜻해서 그런가? 어머님이 주고 가신 반찬이 다 상한 것 같아.
상했다고? 어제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럴 리가 없을 텐데?
그냥 사실대로 말할게. 어머님이 청국장이랑 젓갈이랑 이것저것 가져다 주셨는데 냉장고 안에 반찬 냄새로 꽉 차서 그냥 다 버렸어. 기껏 서준이 이유식도 만들었는데 냄새도 다 배고. 솔직히 아까 조금 먹어봤는데 상했는지 음식물 쓰레기 맛이 좀 나길래 다 버렸어.
뭐? 버렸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가 어제 마트에서 장 보고 직접 만들어서 가져다 줬다고 하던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음식물 쓰레기 맛이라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니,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 냄새가 너무 심해. 당신이 봐도 못 먹을 음식이라 생각했을 거야. 어머님 음식 솜씨가 이상한 건가?
저번에 엄마가 잡채랑 갈비찜에서 가져다 줬을 때는 맛있다고 잘만 먹었잖아? 보쌈도 그렇고. 너 입맛에 맞는 음식만 맛있다고 하는 거야?
그건 그때고, 이번에는 진짜 냄새가 장난이 아니라니까? 환기를 하루 종일 시켰는데도 집안에서 아직도 그 냄새가 나는 것 같아.
그럼 당신이 직접 만들던가. 왜 자꾸 우리 엄마한테 반찬 만들어서 가져다 달라고 하는 건데? 똥개 훈련 시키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정말.
뭐야, 지금 내가 잘못했다는 거야? 당신 엄마라고 편드는 것도 정도껏 해? 내가 하루 종일 음식 냄새 때문에 머리 아프고 힘든데 내 걱정은 안 하는 거야?
아니, 청국장이랑 젓갈이 냄새가 좀 날 수도 있지. 만들어 온 사람 성의가 있는데 그걸 바로 내다 버리냐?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내가 엄마 편을 들 수밖에 없어. 너가 하는 짓을 생각해봐. 맨날 시어머니 오라고 징징대고 너가 해야 하는 일은 다 우리 엄마한테 떠넘겨놓고 나 몰라라 하잖아.
와, 진짜 당신 말 심하게 한다. 지금 그게 당신 아들 낳아준 아내한테 할 소리야? 낮술이라도 마셨어?
아니, 나 오늘 완전 맨정신이야. 아까 엄마가 전화해서 청국장이랑 내가 좋아하는 어리굴젓 해서 가져다 놨으니까 밥 챙겨 먹으라고 하시더라. 근데 나는 구경도 못했는데 당신이 맘대로 버렸다고?
그러면 음식을 똑바로 하시던가. 썩은 내가 풀풀 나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야, 너가 그런 소리를 하면 안 되는 거야. 장모님이 애 보는 거 못 도와주신다고 해서 처음부터 우리 엄마한테 다 도와달라고 했잖아. 무슨 가사도우미도 아니고 몇 시까지 와서 일해달라고 해놓고서 이제 와서 밥을 똑바로 차리라고? 이래놓고 너는 나가서 갈비 사 먹고 우리 엄마는 애나 보고 있으라는 거야?
아니, 어머님이 우리 서준이를 워낙 좋아하시잖아. 귀여운 손자 좀 봐줄 수도 있는 거지.
낮에도 집에 불러서 애 봐달라 하고 저녁에는 외식한다고 애 맡기겠다는 거야? 너가 애 엄마 맞아? 며느리가 이래도 되냐? 아니, 그런 걸 다 떠나서 너가 평소에 아내 노릇은 똑바로 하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는 나대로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애는 왜 우는지도 모르겠고 친구들 얼굴 보러 맘대로 나가지도 못해. 집에서 나도 힘들다고.
진짜 대단하다 너도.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해서 너가 하루 종일 집에서 하는 일이 뭐가 있냐? 청소, 빨래 아니면 밥이라도 하기라냐? 아니면 서준이를 똑바로 보기라냐? 돈이라도 벌어? 재택 근무라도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아무것도 안 하잖아. 이 와중에 나가서 친구들 못 만나서 힘들다고?
나는 원래 옛날부터 집안일 같은 건 안 하고 자랐어. 아무리 내가 결혼해서 애 낳고 엄마가 됐다지만 나는 내 인생도 있는데 왜 집에서 일만 해야 돼? 밖에서 친구들 만나서 수다도 떨고 싶고 술도 한잔하러 가고 싶다고.
그래, 너 철없이 곱게 자란 건 알고 있어. 근데 이건 너가 모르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라 기본적인 책임감이 없는 거야. 너는 아직 엄마가 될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너한테 화가 나는 거야.
뭐야? 그럴 거면 뭐하러 나랑 결혼했는데? 이혼해. 이혼하면 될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집에서 하루 종일 애 보는 것도 짜증나고. 밥 타령하는 너도 귀찮아 죽을 지경이었어? 고기 반찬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도 말귀 못 알아듣는 너네 엄마는 더 싫어. 그래서 일부러 냄새나는 청국장이고 뭐고 다 내다 버린 거야.
내가 너를 진작에 포기했어야 하는데. 그래, 이혼하자. 근데 너한테 위자료는 한 푼도 주지 않을 거야. 너가 결혼 생활 내내 가정을 위해서 노력한 게 아무것도 없고 서준이한테 엄마로서 한 일도 없으니까 너한테 줄 돈은 없어.
그래, 나도 위자료 따위 필요도 없어. 대신 서준이 양육비는 꼬박꼬박 입금해줘. 애랑 둘이 먹고 살아야 하니까 200만 원씩은 필요할 것 같아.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어? 애엄마 자격도 없는 너가 서준이를 왜 데려가? 애도 내가 알아서 키울 거니까 너는 신경 꺼. 서준이 이용해서 생활비나 뜯을 생각이잖아. 머리 굴리지 말고 이혼하면 나가서 일을 하고 돈 벌 생각을 해.
꼭 그렇게 말을 해야겠어? 그냥 내 심정 좀 알아주고 이해해주면 안 돼? 내가 진짜 당신이랑 이혼하고 싶어서 이런 말을 한 게 아니잖아.
아니야, 나는 정말 결심했어. 그동안 너가 하는 짓 보면서 실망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오만정이 떨어져서 단 하루라도 너랑 못 살 것 같아. 당분간 서준이 데리고 부모님 댁에서 지낼 테니까 빨리 짐 싸서 나가.
그럼 난 이제부터 어떻게 살라고? 나 다시 직장 못 다닌단 말이야.
이 와중에도 끝까지 너만 생각하네. 엄마로서 서준이 이야기라도 하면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었는데 그냥 빨리 이혼하는 게 답인 것 같아. 서류는 장모님 댁으로 보낼 테니까 도장이나 찍어줘.
여보, 나랑 이야기 좀 해.
그렇게 저는 아내를 쫓아냈고 살던 집을 부동산에 내놨어요. 일단 부모님 댁에서 같이 지내면서 아들을 맡길 생각입니다. 아내에게 매달 주던 생활비를 저희 부모님께 드리는 게 훨씬 나은 일인 것 같아요. 애도 제대로 안 보고 집안일도 아무것도 안 하면서 불평불만만 늘어났었는데 얼굴 안 보고 사니까 이제야 좀 마음이 편합니다. 이혼한 아내는 자기 친정 들어가서 살고 있다는데 여전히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놀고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은 절대 고쳐서 쓰는 게 아닌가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